오늘 저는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이란 제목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 때 돈이 없다면 많은 것을 누리지 못하고 살게 됩니다. 먹을 것을 사고 싶어도 돈이 없으면 살 수 없고, 몸이 아파도 돈이 없으면 병원에 갈 수 없습니다. 노후에 돈이 없어 고생하시는 어르신들을 볼 때에도 있습니다. 폐지를 어, 리어카에 한가득 싣고 가도 어, 만 원을 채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현재 어, 최저시급이 팔천칠백이십 원입니다. 하루 여덟 시간 기준으로 어, 칠만 원 정도를 벌어서 마트나 시장에 가지만 어느새 몇만 원이 나가게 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피자 한 판도 어, 삼만 원입니다. 어찌되었든 돈이란 우리의 삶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것입니다. 지난주 한 분이 저에게 전도사님은 주식 투자 안 하냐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저는 청년 시절에 아버지께 주식 하지 말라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직접 주식 투자를 해본 적은 없습니다. 제 주위에서도 주식으로 돈을 벌기보다는 도리어 돈을 잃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우리나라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고 집값이 폭등하며 물가가 오르면서 주식이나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영끌이나 빚투를 하지 않고는 집을 사기 어렵고 돈을 벌어 목돈을 만든다는 것은 이전보다 더욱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에 돈을 사랑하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 하셨습니다. 그럼 성도는 돈을 악한 것으로 생각해야 할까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이란 무엇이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로 돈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이란 빚지지 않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도 바울은 믿는 성도에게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 하였습니다. 분명 그리스도인은 빚이 없어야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그리스도께 진 사랑의 빚은 성도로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갚아야 하는 것이 도리입니다.
그렇지만 그 빚은 다 갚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는 성도에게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기에 그 빚을 다 갚을 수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사람은 누구에게 빚을 졌습니까? 부모님에게 빚을 졌습니다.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에게 빚을 졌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럼 그리스도인은 누구에게 빚을 졌습니까? 바로 하늘 아버지에게 빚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많은 사람을 살리시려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어 온 인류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아담의 범죄 이후 막혔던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 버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니셨더라면 우리는 불순종의 아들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상속받지 못하고 지옥 자식으로 불구덩이에 떨어질 뻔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은 사랑의 빚진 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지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는 세상에 빚지지 않고는 살아가기가 참으로 힘든 시대입니다. 빚지지 않고는 돈을 벌 수 없고 집도 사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카드를 쓰는 것은 빚을 내는 것입니다. 서민이나 중산층으로 서울에 집 한 채 사기 위해서는 은행에 빚지지 않으면 집 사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빚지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성도로 은행에 대출받아 빚내서 집을 사면 안 되는 것일까요? 빚은 세상이 평안할 때는 사람들이 삶에 크게 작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환난 날이 오면 빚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억누르는 족쇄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환난 날에 빚을 지고 있으면 자신과 가족의 생명을 권력자나 채주에게 저당 잡혀야 합니다. 그러니 권력자의 종이 되어 그의 지시에 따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현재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의 많은 나라에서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 엄청난 돈을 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대로 놓아두었다간 인플레이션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 연준에서는 금리를 올려 풀었던 돈을 거두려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는 한도 내에서 금리를 올릴 시기를 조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금리를 급격히 올리면 시장에 큰 충격을 주게 됩니다. 금리를 급격히 올리더라도 미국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기축통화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금리를 그렇게 올리다 보면 다른 나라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다시 미국에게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는 한도 내에서 서서히 올릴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십삼 년 터키와 아르헨티나의 경우 미국에서 금리를 인상한다는 소식에 충격을 받고 경제가 급격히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그리스는 국가 부도 사태를 맞았습니다. 실질적으로 금리를 올린 것은 아닌데 그 소식만 듣고 경제가 무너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경제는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예상은 할 수 있지만 그것을 정확하게 맞힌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스나 터키에 비해 우리나라의 경제는 아주 탄탄합니다. 그렇지만 미국의 금리 인상은 우리나라의 금리 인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미국은 올 가을부터 테이퍼링에 대한 논의를 본격적으로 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테이퍼링이라는 것은 어, 수도꼭지를 말합니다. 수도꼭지를 조이게 되면 어, 돈이 안 나오, 물이 안 나오는 것처럼 돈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것을 의미하는 건데요. 어, 지금은 테이퍼링을 풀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풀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줄여나갈 것입니다. 테이퍼링은 경기 회복을 위해 풀었던 돈을 경제적인 부작용이 오기 전에 걷어들이려는 전략입니다. 바로 금리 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격적인 금리 인상은 이천조가 넘는 나라와 개인의 부채를 가지고 있는 우리 경제에 부담이 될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이러한 경제의 흐름을 볼 때 믿는 성도는 어느 정도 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의 가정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빚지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의 기업을 가지고 있는 성도는 빚을 줄이고 현금이나 실물 자산을 확보해야 합니다. 큰 부자는 전쟁이 끝난 후나 경제위기가 휩쓸고 지난 후에 생긴다고 합니다. 경제위기가 오게 되면 풍선에 바람이 빠지듯이 거품은 사라지고 맙니다. 그리고 집값이 폭락이나 주식의 폭락은 빚내서 투자한 사람들에게 큰 실패를 불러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현금이나 실물 자산을 확보했던 사람들에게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현금도 유동성이 적은 기축통화인 달러를 확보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교회를 이사하게 되어 현재 주변에 임대상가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오 년 전에 상가를 알아볼 때는 임대로 나온 상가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임대로 나온 상가가 너무 많습니다. 그만큼 경기가 안 좋은 것입니다. 코로나가 앞으로 일 년 더 지속된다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버티기는 더욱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저희 누님이 현재 철물점을 운영하고 있는데 물건값이 너무 올라 물건을 떼오기가 두려울 정도라고 합니다. 이는 원자재 값의 상승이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준 것입니다. 경고음이 나고 있는데 대비하지 않고 빚내서 주식 투자하고 빚내서 집 사면 빚에 허덕이고 큰 파도가 올 때 파도와 함께 바다에 휩쓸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빚내서 투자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잠언 십삼 장 십일 절에 망령 때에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으는 것은 늘어가느니라. 쉽게 얻은 재물은 쉽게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 종일 일해서 오만 원을 벌었다면 그 돈을 쉽게 쓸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땀 흘려 번 돈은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식 투자로 돈을 쉽게 벌었다면 그 돈은 쉽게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한번 돈 쓰는 재미에 빠지게 되면 자신이 비록 가난하게 되어도 그 생활을 못 버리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이란 환난을 대비하여 빚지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이란 하나님께 빚을 꾸어드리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형제에게 돈을 꾸어주면 이자를 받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칠 년이 지나면 꾸어준 돈이라도 받지 말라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러한 부분에 철저합니다. 자신의 형제, 자매, 친척에게는 절대 이자를 받지 않지만 이방인에게는 악독할 정도로 돈을 받아냅니다. 그 이자의 이자까지 받아냅니다. 베니스의 상인이라는 책에서 베니스의 상인 안토니오는 사랑하는 여인에게 청혼하기 위해 유대인 고리 대금업자에게 돈을 빌립니다. 그런데 그 계약 조건이 기한 내에 돈을 갚지 않으면 가슴에 있는 살 일 파운드를 떼어내는 것입니다. 안토니오는 포샤가 낸 시험을 통과하면서 결혼 승낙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의 상선이 난파되면서 빚을 갚지 못해 목숨을 잃게 될 처지가 되었습니다. 가슴에서 일 파운드의 살을 칼로 도려내면 살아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때 포샤가 재판정에선 안토니오를 도와 살을 떼어가되 피는 한 방울도 흘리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 고리대금업자 샤일록은 패소하고 재산을 다 빼앗기고 기독교로 개종하는 명령을 받으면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빚은 지어서도 안 되지만 누구에게 보증을 서 주어도 안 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칠 절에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빚을 지게 되면 채주의 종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국가나 은행에서 돈을 빌려준다는 전화가 하루에도 몇 차례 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면 대부분 저리로 대출받으라고 하는 전화입니다. 이자가 싸다고 대출받았다가 환란 때 자신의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권력자나 사채업자의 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잠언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보증은 형제라도 절대 서주어서는 안 됩니다. 보증을 서게 되면 자신도 형제도 수렁에 빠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저도 한때 친한 사람에게 카드값을 보증 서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카드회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보증 선 사람이 돈을 안 갚으니 돈을 갚으라는 것입니다. 저는 써보지도 않은 돈을 갚으라고 하니 저는 황당했습니다. 갚지 않을 경우 월급을 차압하겠다고 합니다. 참으로 난감했습니다. 나중에 잘 해결되긴 하였지만 얼마 안 되는 돈이라도 보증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섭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 연체된 것이 저의 신용에도 연관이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성경에는 빚지지 않는 비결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은 땀 흘려 일하는 것입니다. 땀 흘려 일한 자가 부자 되는 것은 지극히 성경적인 방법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습니다. 이는 땀 흘려 일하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고 절대 빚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땀 흘리지 않았는데 부자가 되는 사회는 공정한 사회가 아닙니다. 땀 흘리지 않은 권력자가 세금을 많이 거두어 백성들을 어렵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입니다. 조선 말기 부정부패는 심하여지고 가난한 백성들에게 많은 세금을 부과하고 괴롭히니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지고 나라는 망국의 길로 가게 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땀 흘려 일한 부자의 돈을 높은 세금으로 뜯어가는 권력자를 보게 되면 비록 가난한 자라도 세금을 그렇게 걷지 말라고 외칠 수 있어야 그리스도인이요 성도인 것입니다. 나라의 기업이 살아야 일자리도 있고 땀 흘려 일해 번 돈으로 부자가 되어야 그 사회는 건강한 것입니다. 당신은 무조건 부자이니 세금으로 다 뜯어가겠다고 하면 공산주의나 사회주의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부자에게 뜯어갈 것이 없다면 다음은 누구 차례입니까?
그 다음은 바로 내 차례입니다. 자영업은 자본주의의 근간이 됩니다. 자영업이 살아야 나라도 살 수 있습니다. 장사는 안 되는데 세금은 그대로 내야 한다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이 시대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겠습니까? 자영업이 무너지면 자본주의의 근간도 흔들리는 것입니다. 백만 명이 넘는 관료들의 녹봉을 주기 위해 세금을 그토록 많이 걷어야 한다면 공직자들이 먼저 각성하고 나라와 백성들을 살릴 방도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정치는 세금을 적게 걷고도 나라를 잘 운영해야 잘하는 것입니다. 세금을 많이 걷어 나라를 잘 운영하는 것은 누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엄청난 세금을 걷고도 나라를 잘 운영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정치인이 지혜가 없어 나라를 잘 운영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늘의 지혜를 구해야 참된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잠언 십구 장 십육 절에 십칠 절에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구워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고 돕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향한 선행은 하나님께서 직접 갚아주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십구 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 이 땅에 오심은 분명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는 예수님과 가장 친합니다. 부자의 기도는 외면하셔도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은 응답하시는 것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고 돌보는 것은 주님께 빚을 꾸어드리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돌보면 그가 갚을 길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선행을 베푼 사람을 축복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그 기도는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가난한 자를 대신하여 그 빚을 주님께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이란 하나님께 빚을 꾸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가난한 자에게 선행을 베푼 사람을 환난 날에서 건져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셋째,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이란 형제의 가정을 세워주는 데 있습니다.
형제나 친척이 환난을 당하고 빚쟁이들에게 쫓겨다니면 그를 돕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돈이나 물질을 주면 빚쟁이들이 다 빼앗아가니 자기에게 집이 두 채 있으면 집 하나를 빌려주어 살게 하여 가정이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형제의 집이 무너져 조카가 대학에 등록금을 못 내면 대신 내주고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참된 선행인 것입니다. 만약 환난을 당하는 형제에게 돈을 빌려주었다면 이자를 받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칠 년이 지나도 형편이 어려워 갚지 못한다면 원금도 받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만약 땅을 담보로 잡았다고 해도 희년이 되면 다시 돌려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를 철저히 지킨 사람이 바로 보아스입니다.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자 엘리멜렉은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을 데리고 모압으로 가서 삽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엘리멜렉과 두 아들이 죽고 맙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며느리 룻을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바로 보아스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보아스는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그의 기업 무를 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다른 사람은 자신에게 손해가 될까봐 기업 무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사사시대의 대부분의 사람이 기업 무르기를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밭에 이삭을 남겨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사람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남들이 하지 않는 이삭 흘리기를 가난한 자를 위하였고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 기업 무르기를 하며 무너진 형제의 집을 세워준 것입니다. 보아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무너진 형제의 집을 세워주었습니다. 그리하여 보아스는 룻을 통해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바로 다윗왕을 낳은 것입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따른 보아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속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시대에도 환난을 당하는 형제를 돕고 세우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형제를 돕고 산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는 그만큼 세상이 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무너진 형제의 집을 세워주고 형제를 돕고 살 때 주님께서 그를 들어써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물붓듯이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립이 되는 교회는 미자립 교회를 돕고 미자립 교회는 도움을 주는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는 것이 진정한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구제와 선교의 일도 그것을 약속하면 돕는 자에게 빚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가난한 개척교회에 일정 금액을 매달 보내기로 하면 그것은 돕는 교회에 빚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매달 일정 금액을 교회나 선교단체에 후원하기로 약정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성도로 내일 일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약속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나 구제도 약정하지 않고 돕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이란 고난당하는 형제의 가정을 세워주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형제의 집을 세워준 보아스처럼 그를 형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며칠 전 뉴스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전 세계가 중국에게 최소 십조 달러를 코로나십구 배상금으로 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는 과학자들과 전문가들이 코로나십구가 우한 바이러스 실험실에서 기원했다고 보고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조 달러라고 하면은 약 일경 천백육십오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신속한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과 미국의 경제를 활성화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가장 큰 실수는 하노이에서 북한의 김정은과 손을 잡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와 손잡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아합과 요사밧이 손잡을 때 이스라엘 경제는 호황을 누렸으나 그로 인해 남유다 왕국 다윗의 자손의 씨가 멸절될 뻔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순간 끊어질 뻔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의 경제생활은 악한 자와 손잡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이란 사랑의 빚 외에 다른 빚을 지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가난한 자에게 선행을 베풀어 하나님께 빚을 구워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이란 무너진 형제의 집을 세워주고 서로 돕고 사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보아스의 가정에 축복해 주신 것처럼 성도의 가정을 형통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빚 외에는 빚지지 말라 하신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려움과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주의 말씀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형제들과 화합하여 아버지 환난과 고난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또한 가난한 자에게 선행을 베풀며 하나님께 빚을 구워드리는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이 악하여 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길 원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 이 세상을 이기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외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한국교회와 또한 우리 교회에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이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그 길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